네, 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오늘 코스피는 일 점 삼일 퍼센트 상승, 코스닥은 삼 점 공오 퍼센트 어제 급락에 이어서 오늘은 다시 급반등 마감을 했습니다. 씨피아이만 바라보고 있었는데 전전월에 육 점 오가 나왔고요. 전월에 육 점 사로 조금 부진했죠. 네, 이번에 육 점 영으로 이제 시장 컨센서스가 육 점 일 정도 됐거든요. 근데 잘 나오면서 미국 증시가 반등했고 우리 증시도 어제 낙폭을 다시 이제 원위치 시키러 갈 가능성이 높겠죠. 네, 한 사 일 전인가 오 일 전에 바이든 대통령이 어, 본인은 씨피아이가 이번에 굉장히 좀 잘 나올 것으로 확신한다, 뭐 이런 뉘앙스의 발언을 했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바이든 <laughs> 대통령이 힌트를 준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고, 어제 사실은 조금 과하게 민다라는 느낌이 굉장히 강했었거든요. 음, 네, 저도 한 칠백오십 씨피아이가 이제 어떻게 나올지 모르니까 어제 비중을 실기는 조금 힘든 상황이 아니었나 싶고요. 사실 되게 공포스러웠잖아요. 그래서 씨피아이가 혹시라도 좀 생각보다 잘 안 나와서 하루 정도 반, 하락이 더 나오게 되면 저는 여기는 한번 비중을 때려봐야 될 자리라고 생각을 하고 칠백오십 포인트 정도를 어제 제가 이제 강력한 지지 구간 매수 타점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렸었거든요. 칠백오십에서 한 칠백사십 정도. 근데 기회를 주지 않고 일단은 어, 어제 좀 물량을 뭐 이렇게 종가 베팅을 하신 분들은 오늘 정말 승자가 됐네요. 아무튼 뭐 급반등을 하면서 이제 원위치를 좀 찾아가야 되겠죠. 어제 이제 시가부터 밀었으니까 천천히 어, 에스비비뱅크 파산 이슈가 정말 이대로 잘 봉합이 된다라고 하면은 다시 제자리를 좀 찾아가지 않겠느냐 그렇게 보고 있고요. 엊그제 에스비비뱅크 파산 이슈를 제가 다뤄드릴 때 은행권 전체로의 확산이나 시스템 위기로 이어지기는 조금 가능성이 낮아 보이고, 오히려, 어, 좀 반대로 우리가 생각을 했을 때 이 이슈로 인해서 연준이 금리를 올리는 게 좀 부담스러워지고, 거기다가 씨피아이까지 만약에 잘 나오게 되면 이십삼 일에 있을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오십이냐 이십오냐 동결이냐, 이게 어떻게 보면 금리를 지금 시장이 가장 민감하게 보고 있는 상황이었잖아요. 근데 에스비비뱅크 때문에 오십은 이야기가 이제 쏙 들어갔죠. 그래서 이십오냐 동결이야, 동결이냐였는데 씨피아이까지 잘 나와버렸기 때문에 이십오 아니면 이제 동결이 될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동결을 하게 되면 시장은 오히려 또 호재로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참, 음, 어, 주식시장 이런 게 참 재밌죠. 호재가 악재로 변하게 되기도 하고 악재로 보였던 게 이제 호재로 변하게 되기도 하는 것 같은데요. 뭐 일단은 잘 마무리가 되는 것 같은데요. 요거는 그래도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뉴스들을 계속해서 팔로우 해야 될 것 같고요. 항상 보면 어떤 뭐 변수나 이슈가 어, 발생을 하고 바로 주식시장에 반영이 되기보다는 어, 어, 어 하다가 괜찮아 보였는데 괜찮아 보였는데 하다가 나중에 어, 크나큰 어떤 후폭풍으로 다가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백 퍼센트 끝이 났다라고 보긴 좀 그럴 것 같고요. 일단 조금 잘 지켜보면서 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뭐 지금 분위기라고 보면은 그냥 개별 이슈로 마무리가 될 확률이 좀 높지 않겠느냐 그렇게 보여지네요. 네, 그럼 종목들 한번 살펴볼게요. 에코프로가 어제 뭐 멘트 드린 대로 약간 이제 과열에서 살짝 광기로 넘어가는 구간이다. 음, 추세를 타고 오다가 흔히 제가 방송에서 많이 말씀드리는 시세의 어떤 피날레를 장식하는 오버슈팅이 이제 나오면서 조만간 고점이 좀 형성될 가능성이 좀 높은 구간으로 들어선 것 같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는데, 오늘 이십 퍼센트짜리 장대 양봉이 나왔는데 지금 시간에서 오 퍼센트가 또 올랐습니다. 정말 아, 어마무시하네요. 그리고 에코프로 비엠도 한 육 점 오사 퍼센트? 뭐 에코프로 비엠은 여기 이렇게 전고점을 또 넘기려고 스물스물 올라가길래 갭 띄우고 한방 또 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은 했는데, 에코프로는 진짜 <laughs> 와, 말이 안 나오네요. 이때 이렇게만 봐도 솔직히 와, 이거 너무 많이 올랐다라고 <laughs> 생각되는 짜-, 어떤 차트의 모양이잖아요. 야, 진짜 고점은 쉽게 예측할 수 있는 게 아니다. 특히 시장의 어떤 주도, 주도주는 정말 고점을 쉽게 예측하는 건 아니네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저는 내일이 아마도 어, 피날레 슈팅 한번 싹 나오고 고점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왜냐면은 음, 내일 추가적으로 오르면 제가 계산을 정확하게 해보진 않았는데 아마 경고 딱지를 달 것 같거든요. 야, 에코프로가 경고 딱지를 다는 날을 보다니. 아, 최근에 이제 코스모화학이 경고 딱지 달고 조정이 좀 급하게 나왔던 것처럼 아마 에코프로도 경고 달고 조정이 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고요. 에코프로가 조정 구간으로 들어갈 때 코스모 애들처럼 같이 조정을 받는지, 에코프로비엠이 같이 조정을 안 받고 버티면서 대장이 바뀌는지 이런, 이런 부분이 조금 지켜봐야 될 포인트인 것 같네요.
그래서 뭐 에코프로의 뭐 이제 이런 구간은 솔직히 리스크가 사실 너무 크고요. 이제 초보분들이 접근하기에는 정말 위험한 구간이죠. 항상 보면 어 애매할 때는 사람이 매수 버튼이 잘 안 눌러지다가 점점 이제 확신이 들면서 어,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높아 높아 참아야 돼 참아야 돼 참아야 돼 하다가 어, 꼭 매수 버튼이 눌러지는 <laughs> 순간들 보면 이제 이럴 때 이제 광기 구간으로 들어갈 때 못 참고 매수 버튼 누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 이제부터는 조금 이제 조심하시고요. 음, 이런 자리는 물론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더 갈 수 있겠지만 어, 이제 개인 투자자가 접근하기에 이길, 이기는 자리는 아닌 거죠. 어, 뭔가 접근해서 잘 돼봐야 뭐 예를 들면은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왜냐면 이런 구간은 여기서 얘가 이십 퍼센트 혹시 더 간다고 해도 버티기가 힘들어요. 음, 너무 이제 눈으로 봐도 자리 자체가 높으니까 버티기가 힘들어서 잘 샀다고 하더라도 많이 먹기가 힘든 자리예요. 그래서 먹을, 먹, 먹을 수 있는 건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인데 혹시 정말 자칫 잘못해서 고점에 물리게 되면 감당해야 될 리스크는 너무 큰 자리니까 이제 좀 조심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대장이 바뀌는지 아니면 에코프로랑 뭐 고점 찍고 같이 뭐 밀려버리는지 이런 부분들, 그리고 에코프로 애들이 혹시 이제 좀 조정 구간으로 들어갈 때 이차전지 섹터 전체가 같이 약세를 보이는지 아니면 뭐 얘네들만 죽고 또 뭐 화학이나 신소재가 달리고 어 다른 뭐 기타 개별 이슈 종목들 날아다니고 이러는지 뭐 이런 분위기 파악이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제도 뭐 에코프로 같은 애들 따라잡기는 이제 손이 안 나가기 때문에 그래도 강했는데 충분히 좀 조정을 받고 돌아나갈 수 있는 구간에 있는 종목들을 차라리 보는 게 좀 낫지 않겠느냐라는 말씀 드리면서 뭐 코스모화학의 이런 지금 이십일선 눌림목 구간 말씀을 좀 드렸었고, 얘도 지금 여기서 한 사 일 동안 이렇게 보면 박스권이에요. 여기서 이 구간을 넘겨준다라고 하면은 다시 한번 전고점까지는 한번 또 try가 이루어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쌍봉 맞고 죽는지 아니면 정말 다시 또 돌파가 나오는지 그런 부분들, 뭐 코스모 신소재도 뭐 이날부터 제가 한번 접근해 볼 만하다고 방송에서 말씀을 계속 드렸었고, 뭐 급등까지 아직 뭐 나온 상황은 아니지만 전고점까지는 또 무난히 터치가 이루어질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 그래서 코스모 화학양 신소재는 지금 저도 한 이, 삼 일 동안 계속, 어, 괜찮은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어제 방송에서는 성일하이텍을 좀 멘트를 드렸는데 이제 지수가 오늘 뭐 급등한 바람에 갭 뜨고 해가지고 접근하기에는 조금 힘들지 않았나 싶지만 뭐 그래도 얘도 또 뭐 전고점은 한번 터치가 일단은 이루어질 것 같고, 그 다음에 성우하이텍도 이날 차트 모양이 나쁘지 않다고 말씀드렸는데 바로 다음날 지수가 폭락 나오면서 같이 음봉으로 밀렸다가 오늘은 또 거의 원위치까지 이제 왔죠. 얘는 어, 요 가격대를 넘겨주면 보는 게 뭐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요 박스권으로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좀 넘겨주면 얘도 전고점까지는 터치가 한번 이루어질 수도 있을 것 같고, 뭐 이차전지는 볼 종목이 지금 너무 많아서요. 끼 좋은 애들 위주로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이수화학도 지금 차트 안 들어가는 모양새가 심상치는 않은데 얘는 경고딱지 달고 있어서 조금 접근하기가 어 좀 애매한 것 같고, 한농화성도 제가 이날부터 방송에서 멘트는 일단 좀 드렸었고, 저희 리딩방에서도 뭐 이날 사가지고 반등 나올 때 익절을 좀 하고 나왔던 종목인데, 음, 요렇게 되면은 얘도 뭐 이런 가격대, 이런 가격대에서 이렇게 빼버리고 뽑고 죽이고 뽑고, 그래서 이런 가격대에서 버티다가 이런 식으로 한 번 정도는 더 시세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어, 추적을 좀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리튬 애들도 반등이 나와야 되겠죠. 지금 뭐 이차전지, 폐배터리 이쪽 반등이, 어, 그러니까 지금 에코랑 에코프로비엠 쪽으로 너무 많이 지금 시선이 쏠려 있어서 그런지 금양이 생각보다는 조금 어, 움츠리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코스모화학이랑 신소재도 그렇고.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게 에코프로가, 에코프로, 에코프로 형제 애들이 조금, 어, 수급이 조금 이제 죽을 때 코스모 애들이나 지금 리튬 대장인 금양이나 뭐 요런 쪽으로 수급이 이제 이동하는지 이런 부분들이 지금 이제 체크 포인트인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음, 리튬 애들은 뭐 다른 애들은 볼 게 없을 것 같고요. 금양 한 종목만 보시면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얘도 일단은 목표치는 한 전고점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종목들이 거의 다 비슷한 자리인데 얘네들이 지금 전고점 맞고 죽느냐 다시 한번 돌파하느냐는 시장 상황을 보면서 좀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거의 다 지금 시세 내고 눌렸다가 조금만 더 나, 어, 슈팅이 나오면은 전고점인 상황이거든요. 거의 대부분이.
그래서 이제 시장 상황을 체크를 하는 게 좀 중요하겠죠. 그리고 오늘 특히나 보면은 꼭, 어, 어떤 테마나 섹, 그러니까 주도 테마나 주도 섹터의 시세의 끝자락에서 사실은 나오는 모습들이 오늘 좀 나오긴 했습니다. 근데 이게 뭐 장이 좋아서 장빨로 간 건지 뭐 그런 부분들도 생각해 봐야 되겠지만, 음, 뭐 조금 이제 이차전지도 사실 과열이다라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한 템포 정도는 또 쉬어갈 수 있어서 이차전지가 혹시 한 템포 쉬면은 그 수급이 뭐 어디로 어, 이동을 할지 이런 부분들 또 봐야 될 것 같고, 오늘 올라온 애들이 뭐 나로, 나래나노텍, 프로이천, 뭐 에코앤드림, 덕우전자, 나노팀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서 셀 수가 없습니다. 뭐 일진전기는 어제 이렇게 빼더니 다시 올렸네요. 음, 뭐 이미 지금 뭐 오른 애들 제가 말씀드려봐야 사실 크게 의미가 없는 것 같고, 좀 그래도 시세가 덜 난 애들 중에 지금 제가 보고 있는 게 윤성 에프엔씨라는 종목이고요. 어, 이 종목이 지금 눈에 들어온 이유는 뭐냐면 최근에 또 이, 그 신규주들이 굉장히 강하지 않습니까? 여기 이제 뭐 전고점을 또 만약에 넘겨준다라고 하면은 신고가 영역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 종목. 그 다음에 하나 더 말씀드리면 얘도 신규 상장주거든요. 탑머티리얼이고요. 얘도 뭐 자리 자체는 뭐 비슷합니다. 얘도 여기 넘기면은 또 신고가기 때문에 최근에 신규 상장주들이 너무 좋아서 움직임들이 지금 윤성 에프엔씨랑 탑머티리얼 저는 이 두 종목을 꽤나 관심 있게 일단 좀 지켜보고 있어요. 그리고 내일은 뭐 오늘도 로봇주가 주도 테마 역할을 했는데 내일도 아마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음, 야, 어제 야, 이거 로봇주들은 조금 자꾸 뭐 시간에 띄우고 밀고 막 이래가지고 좀 별로인 것 같다라는 말씀을 <laughs> 어제 좀 드렸었는데 역시 어, 제가 생각한 거랑은 반대로 가죠. 그래서 오늘 에스피지가 땡기면서 로봇주 분위기 전체를 굉장히 좀 좋게 만들었고요. 어, 대신에 저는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계속 보고 있었습니다. 어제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기 이 가격대, 어, 구만 칠, 어, 팔만 칠천이백 원이거든요. 여기를 재차 넘기려고 하는 흐름이 나온다면 얘는 뭐 못해도 한 전고점까지는 한 번 더 try가 이루어질 것 같다라는 말, 멘트를 어제 좀 드렸어요. 그래서, 어, 에스피지가 땡겨주면서 레인보우도 오늘 장대 양봉이 나왔고, 딱 여기 의미 있는 가격대거든요. 팔만 칠천이백 원 근처에 딱 갖다 놓고, 요즘 트렌드가 시간에서 되게 조금 잘 땡겨요. 그러니까 장중에 이 고점을 돌파하기보다 의미 있는 가격대를 약간 시간에서 갭 띄워서 넘기는 경향이 최근에 보면 굉장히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게 시간외로 땡기는 게 트렌드인가 사실은 싶기도 하고, 뭐 저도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장중에 조금 이제 사가지고 가지고 있다가 시간외에서 오, 최고점에 팔았습니다. 칠 퍼센트대인가. 음. 그래서 가지고 있는데 내일 이제 갭 띄우고 어떻게 좀 진행이 될지 좀 중요하겠죠. 이렇게 뭐 이렇게 띄우고 좀 밀었다가 다시 이렇게 장대양봉으로 땡기면 전고점까지는 한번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내일 오전에 주목해서 좀 봐야 될 종목이 아닌가. 그리고 현대차 지분투자 기대감으로 움직였던 애들 중에 뭐 에스피지는 이미 급등이 나왔고, 에스비비테크도 조금 또 수상합니다. 이날 사실은 가장 먼, 그러니까 현대차 지분투자 뉴스가 나오고 나서 시간에서 가장 먼저 반응했던 게 에스비비테크였어요. 감속기 관련 회사에 관심이 있다고 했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장중에 뭐 에스피지랑 막 역전되고 이랬었는데, 얘가 갭 띄우고 힘없이 이틀간 장대 음봉으로 밀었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뭐 이날 같은 경우에는 뭐 로봇주들이 전체적으로 좋았던 것도 아니고 얘 혼자만 반등이 좀 나왔었거든요. 그리고 다시, 다시 밀었다가 오늘 이렇게 이제 만들어 놨는데, 이렇게 되면 얘도 여기 육만 원, 아마 내일 뭐 갭을 좀 띄우고 시작을 하면은 육만 원 넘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면 얘도 어, 심상치가 않다. 이 이틀간의 음봉이 매집봉인가? 라는 생각을 조금 또 해볼 수 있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뭐 현대차 관련해서는 에스비, 에스피지나 에스비비테크, 그리고 레인보우는 원, 어, 여기 네, 이제 갭 띄우고 전고점 try 하는지 요런 부분, 로봇주들은 요렇게 세 종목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아, 참, 어, 이 종목을 저도 계속 보고는 있거든요. 뽑고 죽이고 여기서 또 뽑고 다시 죽이고 이렇게 에, 진행이 좀 되고 있어요. 근데 어, 이제 저희 리딩방에서도 한번 매매해서 수익 내고 나왔던 종목이긴 한데, 아, 뭔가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느낌을 지울 수는 없는데, 뭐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종목 자체가 워낙 조금 양기가 많아가지고 진짜 움직임이 더럽습니다. 음, 일봉 캔들도 더럽고 이 안에서 분봉 보시면 분봉도 진짜 지저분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단타로는 수익 내기가 정말 <laughs> 쉽지 않은 종목이고, 사서 그냥 약간 스윙으로 끌고 가야 되는 종목인데 고민이 많습니다. 아, 뭔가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느낌은 드는데 회사 자체가 막 뭐 엄청 그렇게 또 음, 우량하거나 또 그런 종목은 또 아니고, 그래서 좀 고민 중에 있는 종목이에요. 예, 조금 더 만약에 흐름을 확실히 만들면 그때는 음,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공략을 해볼지 말지.
그리고 에이아이는 뭐 솔직히 지금 상황에서는 잘 모르겠습니다. 방향성을 뭐 위로 잡을지 아래로 잡을지 알 수가 없어서 한, 어, 뭐 이제 개별주인 애들 있죠. 뭐 개별주란 표현보다 지금 사대장, 셀바스 헬스케어, 셀바스AI, 코난, 솔트룩스 이렇게 사대장이 아닌 다 약간 이제 후발주 느낌인 애들은 얘네들은 시세를 내봐야 에이아이주 전체에 영향을 좀 많이는 못 줘요. 상한가까지 가고 이러면 모를까. 지금 에이아이 분위기 전체를 살려주려면 얘네들 중에 하나가 가야 돼요. 헬스케어나 셀바스나 코난이나 솔트룩스. 얘 넷 중에 한, 한 종목이 좀 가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넷 중에 한 종목이 뭔가 갑자기 딱 출발을 하면 그때는 어, 에이아이주 다시 관심을 가져봐야겠다라고 생각을 좀 해볼 것 같아요. 그 전까지는 방향성을 예측하기가 지금으로서는 뭐 좀 쉽지가 않아서 일단은 좀 지켜보자. 그 다음에 어제 조정시 접근 관점을 한번 가져볼 종목으로 카나리아바이오 말씀드렸거든요. 십일선 눌림목 혹시 이렇게 자리 좋게 나오는지, 만약에 십일선에서 지지받고 돌리는 흐름 나오면 반등이 좀 크게 나올 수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어제 어, 이 종목을 멘트를 좀 드렸던 건데, 야, 반등이 정말 크게 나왔고요. 얘는 이 가격대를 혹시 또 넘긴다면 아, 삼만 원을 만약에 넘긴다면 그 다음은 삼만 한 삼천오백 원, 여기 이렇게 급락이 시작됐던 시작점 있죠. 여기 갭을 메꾸로 추가 상승이 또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삼만 원 돌파하는지 그 부분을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네, 그럼 오늘은 이 정도 하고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